시편 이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clears throat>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맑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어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심이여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을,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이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어, 여러분에게 있어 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의 안에 계시는 분이 어, 그리스도가 맞습니까? 여러분 안에 계시는 그 그리스도는 정말 참 왕이요, 어, 참 선지자이시요, 어, 참 제사장이 맞습니까? 여, 여러분 안에 계시는 그 어, 참 왕, 참, 참 선지자, 어, 참 제사장의 그 일을 하신 이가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맞으, 맞으십니까? 그 구약에서는 메시아, 어, 신약에서는 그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십니까? 어, 그 그리스도는 나의 왕이심을 여러분 고백하십니까? 어, 그 고백을 오늘 시편 이십구 편에서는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왕이 되십니다. 주님께서 좌정하여 주셔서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라고 선포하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이 나의 내 안에 좌정하시는 그리스도는 나의 왕이 되십니다. 나의 왕이 되십니다. 좌정하여 주옵소서라고 여러분 기도할 때 여러분 안에 계시는 왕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어, 좌정하셔서 모든 흑암과 어, 재앙과 어, 정말 어, 상처와 운명과 어, 과거를 어, 깨트리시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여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죠? 여러분, 그 백향목도 꺾으시고 부수시는 이가 여러분의 상처를, 어, 여러분의 과거를, 여러분의 그 운명적인 부분을, 여러분의 그 지옥의 권세를 꺾어 부수시는 이 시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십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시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러분, 여러분의 입으로 참 왕 되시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선언할, 선언할 때에 여러분, 어, 여러분을 돕는 주의 천사들을 어, 그 앞에 무릎 꿇게 하신다니까요. 여러분, 어, 욥기서에 보면은 어, 하나님이 사단을 부르십니다. 너, 잠, 너 잠깐 일로 와봐 했더니 어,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어 아뢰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다 그 말이 내 코가 내 저의 우리의 코가 땅에 이렇게 닿을 정도로 그렇게 막 무릎을 꿇고 벌벌벌벌 떨면서 어, 여호와 앞에 아뢰는 겁니다. 여러분, 그 정도가 돼야 되는 것이죠. 그 참 왕 앞에 이 사단도요, 무릎을 꿇고 벌벌벌 떨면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 왕이 자기에게 얘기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뭐라고 합니까? 너 어디서 왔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내가 이 동네 저 동네에 있다가 여호와 앞에 왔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동네 저 동네에서 여기저기 있다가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봐 이렇게 합니다. 간 거예요. 또 불러냅니다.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어 아뢰되 벌벌벌벌 떨면서 어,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 사단은요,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고 벌벌벌벌 떠는 존재입니다. 그 존재가 어디 있냐? 이곳 저곳, 이 동네 저 동네, 이 사람 속에 저 사람 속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니까요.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는 문제를 일으키죠. 그 욥이라는 사람, 착한 욥에게 예, 집에 들어가서 난장판을 만들어 놓잖아요. 여러분, 우리 그거 알아야 됩니다. 뭘 알아야 되느냐? 그 왕 앞에 모든 만물들이, 특별히 요 사단이 무릎을 꿇고 벌벌벌 떠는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선언할 때에 그 이름 앞에 이 사단은, 이 흑암은, 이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결박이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또 한 가지, 그 반대편에 서 있는 천사들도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 시편에 보면은 군데군데마다 그 천사들에 대한 얘기를 어, 종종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어떤 권한으로 그 천사들을 부릴 수 있습니까? 없어요. 우리의 권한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참 왕 되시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선언할 때에 천사들이 움직여진다니까요. 구원받을 후사들을 위해서, 구원받은 자녀들을 위해서, 구원받은 성도들을 위해서 누굴 보내시느냐? 천사들을 앞서 보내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 잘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천사들이 너무 뚱뚱해가지고 움직이질 않아가지고 성도들이 찾지를 않아가지고 가만히 있어서 배가 나오고 막 이렇게 하고 있다니까. 여러분, 다윗은 수시로 수시로 그 천사들을 불러냅니다. 너 잠깐 일로 와봐. 나를 좀 도와줘. 어, 그런데 여러분, 천사들이 힘이 없느냐? 아니에요. 여러분, 그 히브리서 일 장에 보면은 그 힘과 권능과 역사가 그 천사들에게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을 후사들이라면, 구원받은 자녀들이라고 한다면 어, 천사들을 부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이렇게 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그 이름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뜻을 이룬다. 그 이름의, 이름을 부를 때 천사가 움직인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말할 때 하나님의 천사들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역사하시는 이 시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시편 이십구 편 육 절에 보니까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그죠? 여호와의 어, 화염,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같이, 불같이, 바람과 같이 능력으로 가르시도다. 누가 하냐? 천사들이 한다니까. 여호와의 소리를 듣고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케 한다.
하나님은 소리만 내시는데 그 능력과 그 뜻을 이루는 누가요? 천사들이 광야를 진동케 한다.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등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께서 직접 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는 소리만 내시는데 그 말씀과 뜻을 이루는 누가요? 천사들이 막 화염을 가르시고 진동케 한다는 겁니다. 심지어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하시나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 영광 영광이라 하리라. 누가 하냐? 천사들이 한다니까. 그의 영, 그의 그의 앞에 모든 만물들이 어, 진동케 되며, 그죠? 어, 그러면 화염을 가리며, 그리고 모든 것을 맑게 하신도다. 그러면서 여호와 앞에서 영광 영광 영광이라 하리라. 누가 하느냐? 천사들이요. 여러분, 그 시편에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하나님은 소리를 내시는데 그 소리를 듣고 막 움직이는 것들이 있다니까요. 그걸 누가 하느냐? 천사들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다윗도 누렸던 그 천사를 여러분 성도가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흑암이 결박되는 날, 지옥의 권세가 깨트려지는 날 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주의 천사들을 보내사 진동케 하며 화염을 발하며, 그죠? 여러분 영광 영광 영광이라 하리라. 그 은혜를 누리는 이 아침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그 은혜의 축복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주의 천사들이 막 일을 하기 시작하는 날, 주의 천사들이 그 당신의 그 일들과 그 뜻을 위해서 일하시는 날, 힘이 없느냐? 아니라니까요. 땅을 진동케 한다잖아요. 진동하게 한다. 진동하게 한다. 화염을 가르시는다. 능력을 가지고 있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아침이 정말 천사들을 누리는, 어, 여러분 가는 곳마다 흑암이 결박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어디 속에요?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신다.
여러분, 그 사실들을 누리는 이 아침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나의 왕으로 좌정하여 주셔서 모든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모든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한 사람 사람에게 평강의 은혜가 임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안식의 은혜가 임하는 시간 되게 하시며 하나님, 이 아침 시간이 나에게는 가장 행복한 시간이요, 가장 힘을 얻는 시간이요, 권능으로 역사하시는 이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